안녕하세요. 매직벌룬 TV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풍선 뿅망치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에 앞서 잠시 구조를 살펴볼 건데요. 풍선 뿅망치 작품은 크게 손잡이 부분과 망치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망치 부분의 경우 같은 길이로 꼬아준 방울 4개와 긴 방울, 그리고 튤립고기 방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을 대략 6cm 정도 남기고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충분히 길게 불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풍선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가장 먼저 튤립고기 방울 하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튤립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어서 긴 방울 두 개를 꼬아줍니다. 같은 길이로 꼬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꼬아준 후 잠그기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잠그기 해주셨으면 이번엔 방울 하나를 꼬아준 후 잠그기 방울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같은 길이로 꼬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방울 하나를 꼬아준 후 꼬임과 꼬임이 만나게끔 자, 이렇게 모아준 후 엄지손가락으로 살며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잠그기 방울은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서 방울을 살며시 밀어주게 되면 자, 이렇게 풍선 방울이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방울 하나를 추가해 주시고요. 방울 하나를 더 만들어서 튤립 꼬기 방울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나온 풍선을 장그기 방울 사이에 살며시 끼워 주시고요. 그런 다음 방울을 꼬아주고 튤립 꼬기 방울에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방울 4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긴 방울 하나를 만들어 줄 건데요. 나온 풍선을 자, 이렇게 장그기 방울 위로 둘러줍니다. 그런 다음 앞쪽 꼬임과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꼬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나는 지점에서 방울을 꼬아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쪽 방울 사이에 나온 풍선을 살며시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살며시 끼워주시고요. 이제 손잡이 부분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풍선 안에 있는 공기를 풍선 끝으로 이동시켜 줍니다. 눌러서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이렇게 풍선 안에 있는 공기를 끝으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그런 다음 손잡이 부분을 장그기 방울 중간에 오도록 자, 이렇게 사이에 끼워줍니다. 손잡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곱게 펴주게 되면 풍선 뿅망치 작품이 완성이 됩니다. 이번 시간엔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풍선 뿅망치 작품을 배워봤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